안녕하세요, 여러분. 암널 디모 신부입니다. 저는 선교 사제이며, 이제 다음 달이면 사제서품 받은 지 23주년이 되기에, 지금이 마리아의 구원방주 공동체 안에 함께 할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처음 나주에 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이 벅차올랐습니다. 또, 생각과 정신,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나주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 성모님께서 흘리신 눈물에 대해 들으면서요. 또한, 성모님을 통하여 하느님의 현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나주를 소개해 주신 루루 여사의 친구분이 나주에 관한 소책자들을 몇권 주셨습니다. 저는 인터넷으로 나주 성모님에 대해 찾아보기 시작했고, 정말 많은 증언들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신축이경님의 증언도 있었고, 주교님들께서 증언하신 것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곳에 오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이는 축복이고 하느님의 뜻이며 나주 성모님의 도우심입니다. 저는 사제로서 제삶 안에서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실천하고 있으며 매일 목주기도를 바치고 있습니다. 이는 저 자신과의 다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주에 와서 제 삶과 특히 사제로서의 영성을 더욱 성장시킬 수 있었는데 처음부터 제가 직접 경험한 것들 십자가의 길 성체성사 그리고 이곳 나주에서 많은 분들이 나눠 주신 증언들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나주 성원님께서 사제로서의 제삶 안에서 언제나 저를 전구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나주 성모님의 이 거룩한 장소에서 육체적인 치유뿐만 아니라 영적인 치유도 받았음을 확신합니다. 마마 줄리아. 며칠 전 직접 뵐수 있었던 것은 굉장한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증언 처음부터 감동받았습니다. 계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요. 저는 이 거룩한 동산의 모든 것을 확신하며 이 터널의 끝에 반드시 빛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저는 이 거룩한 장소가 머지않아 인정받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마 줄리아께서 계속해서 전 세계에 메시지를 전하며 많은 사람들을 위해 계속해서 봉사하실 수 있도록 건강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계속해서 이 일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하는 도구로 보내셨다고 확신합니다. 당신이 나눠주신 증언들, 특히 성체 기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고 변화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마 줄리아, 감사합니다. 마마 줄리아와 이 공동체의 모든 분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함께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